하겠습니까? 모세 얼굴에서 영광의 빛이 광채가 나는데 죽으신 십자가 그 상에서 그 예수님 얼굴 볼 때마다 누가 저기에 뭐 영광이 있다 하겠습니까? 사람들은 오히려 조롱하고 비웃지 않습니까? 야! 너가 하나님의 아들이냐? 내려와봐라! 네 스스로 구원해봐라! 그리고 우리도 구원해봐라! 이렇게 놀림을 받고 조롱받는 그 얼굴이 누가 그걸 그 뭐 영광이라고 그, 그렇게 영광 받으신 모습이라고 말하겠냐는 거예요. 모세 얼굴에서 광채가 돼. 이게 바로 영광이지. 보이는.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보면은 오히려 그 십자가의 그 죽으시는 그 모습이 그 안에 생명이 있구나, 영광이 있구나.
아, 아, 아,
이게 바로 진짜 영광의 그 광채 나는 빛나는 그 얼굴이구나. 우리가 그걸 보인단 말입니다. 왜 십자가 영이 들어간 자는 그걸 보이고, 그리고 그 안에서 본 자들이 성도단 말이에요. 그 성도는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나기 때문에 성도 몸 자체가 이것을 전하는 그 때문에 우리 오늘 성도들이 볼 때에 무슨 얼굴에 광채가 나고 무슨 우리가 뭐 모세 얼굴처럼 그 빛이 뭐 후광이 납니까? 그런데 십자가 안에서 보면 성도들끼리 서로서로 이 영광이 보인단 말입니다. 몸 자체가 서로서로 편지니까 당신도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났군요.
음.
나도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나고, 이 은혜, 은혜가 그리스도 안에서 본 성도들은 십자가 영이 그 안에 있기